엄청난 여울 속 자유생명 마다가족을 지켜라. 연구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연구 동기 및 목적은 전 세계에서 오직 남강수계에서만 자라는 멸종위기종인 여울마자가 엄청강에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자라는 이름을 가진 여울마자, 돌마자, 참마자의 생태와 서식환경, 그리고 수질과 오염 원인을 조사하여 하천 생태계와 생물 다양성의 중요성을 이해하고자 연구를 하였습니다.
연구과제 1에서는 엄천강을 상류, 중류, 하류 세 곳으로 나누어 여울마자, 참마자의 서식지 분포 현황을 조사하였습니다. 실제로 하천을 따라 탐사하며 마자류가 주로 어디에 서식하는지 분석함으로써 생물 분포의 차이와 생물 다양성의 의미를 밝혔습니다. 참마자와 돌마자는 1구역, 3구역에서 관찰되어 서식하고 있다고 확인되었습니다. 여울마자는 찾지 못했지만 여울마자 보관지도 있어 자갈이 많고 물먹이 빠른 구간에 서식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연구과제 2에서는 마자가족의 행동 특성을 관찰하여 공통점과 차이점을 연구하였습니다. 몸 색깔, 외형 특징 등을 비교 분석하여 엄청난 환경에 살 수 있는 마자가족의 특징을 알 수 있었습니다. 분석 결과는 안내판으로 제작하여 마자가족의 이해 기초 자료로 활용이 됩니다.
초산꽃처럼 이렇게 잎이 기울어져 있고 뿌리가 많아서, 근데 그거는 잘 탐구를 못해가지고 저도 잘 모릅니다.
지금 이 화분이 세 개잖아요.
네.
이 화분 세 개를 왜 갖다 놓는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한 개는 달꼬리풀이 나왔고, 이 화분 2는 미나리 2개, 달꼬리풀 1개를 심었고, 화분 3은 미나리 1개, 달꼬리풀 2개를 심었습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차이가 있는 거예요? 지금 심고 나서 결과가.
이거 미나리 달뿌리풀이 없는 거는 훨씬 더 많이 자랐고, 달뿌리풀이 한 개 있는 거는 미나리가 조금 자랐고, 달뿌리풀 두 개 있는 거는 미나리가 아주 작게 자랐어요.
예.
그 차이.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
예.
네.
저희 학교 자랑 중 하나인 우르르 목장입니다. 저희 학교 자랑 중 하나인 유산양 생태교육장에는 4마리로 시작한 산양의 수가 계속 늘어나고 산양의 똥이 많아져서 처리하기 곤란해졌습니다. 이에 유산양 똥을 활용하여 친환경적인 순환자원 생산 가능성을 탐구해보고자 하였습니다.
첫 번째 과제 유산양똥 관찰에서 유산양똥은 직경 20mm 가량의 식물의 씨앗 형태로 어두운 갈색입니다. 산양이 싼 지 얼마 안 된 똥은 또 무르고 휴지에 가져다 대었을 때 물기가 묻어납니다. 500g 분동으로 눌러본 결과 3일차까지 모양 변화가 있었으며 4일차부터는 변화가 없는 걸로 보아 수분은 4일차까지 수분이 제거됩니다. 세 번째 과제 퇴비 활용 가능성은 산양의 분뇨로 퇴비를 제작한 뒤 60일간 썩히고 사용하였습니다. 퇴비를 활용하여 상추 모종과 모시를 심었는데 사진과 그래프에서 보다시피 잎은 더 잘 자라고 싹을 틔워 잘 크게 하는 유의미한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어 산양 분뇨 퇴비 산도 테스트 결과 날짜가 지날수록 알칼리성을 띠는 것으로 파악됩니다.